경제뉴스 체크, 팩트체크 시간입니다. 최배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아이엠에프 세계 전망, <clears throat> 경제 전망 보고서 나왔습니다.
예.
예. 원래 매년 사월이면 나오는 거죠.
일 년에 두 번 나오죠. 사월하고 시월에 나오는데요.
예.
그다음에 이제 수정치가 사월에 대한 게 칠월에 이제 한번 나오고요. 시월에 대한 게 일월에, 지난 일월에 한번 나왔었죠. 그래서, 어, 올해 성장률, 아무래도 올해 성장률이 가장 이제 그러니까 주목될 텐데요.
예.
올해 성장률은 작년 시월 달부터 이제 그러니까는 전망치가 나왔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때 나왔고 일월 달에 나왔고 이번에 나왔으니까는 두 번의 수정이 있었던 거죠.
어.
지난해 시월 기준으로 한다면요. 근데 우리나라가 주요 국가 중에서 가장 낮게 하향 조정됐습니다.
다 하향 조정됐죠. 주요 국가들이.
예, 다 하향 조정됐죠.
예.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어, 지난 시월에 대비하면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나 어, 내, 내렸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난 시월에 비해서 마이너스 영 점 팔.
평균. 어.
예. 어, 미국 같은, 미국 같은 경우는 뭐 마이너스 이 점 사요.
이 점 사.
우리보다 세 배나 더 이제 많이 이제 그러니까 내렸죠.
뭐 독일 같은 유럽의 우량 국가도.
독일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이 점 오.
어.
그래서 독일이 이번에 이제 이게 수정한 기본적인 요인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거에 대한 충격이거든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제 유럽이 많이 아무래도 타격을 많이 볼 수밖에 없거든요. 예.
유럽도 떨어졌고 미국도 떨어졌고 중국도 영향을 받았겠죠.
예. 중국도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포인트나 아, 하향 조정했습니다.
어.
지난 시월 대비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우리 뭐,
주요국들이 다 일 퍼센트 이상 하향됐는데 우리가 영 점 팔 정도 됐다.
예. 예.
예. 우리도 타격을 입는데 상대적으로 좀 덜 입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느냐 돌아가지 못하느냐 이거 가지고 큰 기준을 삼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작년 말에 우리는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다고 했었는데 다른 나라들은 어떻습니까?
예. 그러니까 올해까지 해가지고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인 거죠.
예.
예, 올해 말 기준으로 에, 이천십구 년을 백으로 했을 때, 예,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말을 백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예, 한국과 미국이 백육, 그러니까 한 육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회복이 된다는 얘기고요.
코로나 이전을 백으로 했을 때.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일본은 여전히 뭐냐면 구십구, 그러니까 회복이 안 된다는 얘기고요.
아, 여전히 회복 안 됩니까?
예, 오늘 올해 말이 되더라도 독일 같은 경우가 백, 다 그냥 턱걸이 그냥 하는 경우고요.
음.
그러니까요, 회복이 되는 경우고. 예, 그런 면에서 이제 한국과, 한국이 미국과 더불어서 가장 빨리 이제 회복이 되고 있는, 현재까지 되고 있는 나라로 분류가 되고 있고.
경제 폭망 얘기하는 사람들은 무슨 데이터를 기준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특히 수출 회복 정도가요.
네.
수출 회복 정도는 우리나라가 이천십구 년을 백으로 했을 때 백십오입니다. 십오 퍼센트나 그러니까는, 어, 어, 조정됐는데 미국도 구십오 분이 안 돼요.
어. 음.
예? 미국도 구십오 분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저기 저 우리가 회복이 압도적으로 그러니까는 굉장히 빠른, 어, 거고요.
그러니까 수출 회복이 전체적으로 팬데믹 이전 상황을 회복하는데 큰 영향을 미쳤네요, 우리가.
그렇죠. <clears throat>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이걸 위해서 이제 우리가 많은 정부들이 이제 지출을 늘렸잖아요.
재정, 네, 재정 수지.
예. 그래서 정부 부채 증가폭을 보게 되면은 아이엠에프가 사용하는 소위 디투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어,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이 년 말 대비해서 우리나라는 한 구 점 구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하는데,
예. 코로나 이전과 지금을 비교해보면, 예.
예, 예, 증가하는데 미국은 한 십칠 퍼센트 포인트, 우리보다 한 두 배 정도 가까이 가고 일본은 한 이십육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하니까 이거
일본은 지금 국가 부채가 이백 퍼센트가 넘지.
이백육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해서요.
이백육십육 퍼센트요.
예.
우리가 지금 사십 퍼센트니 오십 퍼센트니
일본이 그것 때문에 지금 금리 인상을 못하게, 못하고 그걸로 인해서 엔화, 엔저 가치가 계속 하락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금리 인상을 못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일본이 이 부채가 이렇게, 예, 국채를 다 발행했기 때문에, 예.
정부 부채 이자 부담이 증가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거기에 발목이 잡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금리를 올리게 되면 일본이 그동안 발행한 국채 이자가 증가하니까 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채권 가격도 하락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채권을 추가로 발행을 하면서 채권 가격도 하락하게 되면은 채권을 보유하고 있는 금, 에, 이제 은행들이랑 보험회사들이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
부실화되니까.
예.
예. 이게 다시 정리하자면 금리가, 금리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렇죠. 예.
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미국도 올리고 우리도 올리고 전 세계적으로 다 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금리를 올리면 일본이 그동안 발행했던 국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제 이백 몇십 퍼센트의 부-, 국가 부채라는 예.
예. 예. 예.
것은 그동안 국채를 발행해서 그동안 조달했다는 얘기인데, 금, 그러면은 정부가 갚아야 할 빚의 액수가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부채가 늘어나면.
예.
근데 그 국채를 대부분 일본의 국내 은행들이나, 어, 정부에서 매입했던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이걸 국채를 많이 발행해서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은 이제 자산 부실화가 생기니까 그런 거죠, 지금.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뭐 이자 부담이 증가하면 추가로 국채를 발행해야 되잖아요.
또 발행해야 되고.
예, 지금도 현재도 일 년 지출 중에서 한 사십 퍼센트를 국채 발행해서 조달하고 있어요. 예산 중에서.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금리를 올리지를 못하고 그러니까 환율이 계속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못하니까 일본 자산을 버리고 이제 그러니까 가면서 일본의 엔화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계속 떨어지고 있죠.
예. 그래서 그 악순환 고리에 빠진 거죠. 이 국채, 이 국가 부채 이 발목에 잡혀 있는 거죠.
이게 진짜 국가 부채를 우려할 그 상황, 악순환의 고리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일본 엔화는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예.
다른 여느 나라보다 이게 이제 일본 엔화가 과거에는 안전자산으로 취급받았는데 안전자산
소위 신흥국가들보다 더 많이 떨어지고 있죠.
우리보다 더 많이 떨어졌죠.
예. 소위 신흥국가 중에서 외환위기 우려가 제기되는 나라들, 터키 같은 경우보다도 한 두 배 정도 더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외환위기가 어, 우려되는 나라보다 더 떨어졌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건 더 이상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가 없죠.
지금 한 십몇 프로 떨어지지 않았나요? 최근.
어, 지금 한 십, 한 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러시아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대비해가지고, 직전 대비해가지고요.
최대한 짧은 기간 내에 굉장히 많이 떨어졌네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일본 엔화가 왜 이렇게 떨어지냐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 우리나라만 나오는 게 아니죠.
나쁜 엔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다른 나라에서도 이 기사 많이 나오죠.
그렇죠.
근데 이게 막을 방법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지금 문제인 겁니다.
어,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예, 한, 엔화가 떨어지는 걸 막으려면 금리를 올리는, 이걸 용인을 해야 되는데, 이걸 용인을 못 하는 거죠.
예. 어, 그러면은
그러면서 이제 국제 무역수지 적자도 계속 악화되고, 예, 예, 예,
그렇겠죠. 수입해야 되는 물건들의 가격은 그대로니까. 환율이 떨어지면 똑같은 물건을 수입해도 더, 더 많은 돈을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엔화 기준으로는. 그, 일본 재무성에서 걱정이 많겠네요.
<laughs> 그 다음에 아이엠에프 이번에 전망에서요. 이제 올해 이제 지금 주목되는 건 인플레율이잖아요.
인플레. 예.
예, 인플레율이 올해 이제 평균 인플레율이 우리나라가 사 퍼센트보다 조금 미달하는 삼 점 구오칠 퍼센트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데, 있는데 이것도 지 세븐 국가 중에서 일본을 제외하고 가장 낮은 편입니다.
예.
일본은 물가를 못 올리는 거죠.
일본은, 예.
<laughs> 가는 게. 예.
일본이 이렇게 이제 그, 이런 경제 상황이다 보니까 급여 인상을 못 하잖아요.
예. 그렇죠.
급여 인상을 못 하니까 물가를, 물가를 엄청나게 잡고 있는데, 예.
물가라도 올릴 수가 없죠. 물가를. 올리면 가계 소비가 폭락하지, 저 줄어드니까.
그래서 일본의 평균 급여 수준이 우리보다 뒤처진 지 꽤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일본의 급여 수준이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 기준 아닙니까?
예.
수준? 이거 진짜 이 주요 국가 중에 정말 미스테리인 것이 만약에 우리나라 그 일반 샐러리맨들이 급여 수준이 삼십 년 전 기준이라고 비슷하다.
아, 못 참죠.
그러면 못 참죠, 아무도.
예, 못 참죠. 우리나라 국민들은 못 참죠, 이거요.
이게 근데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유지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구매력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 관광객들이 해외에 나가가지고 이제 대우를 못 받아요.
예. 그래서 일본이 최근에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관광객 유치하기 위해서, 예? 관광객 유치하기 위해서 엔화가 싸졌으니까 많이들 놀러 오라고 그걸로 이제 보충하려고 <laughs> 주고 있죠.
거꾸로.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기성세대는 일본은 네. 비싼 국가고 물가가 비싸고 일본 관광객들이 전 세계에서 쇼핑을 하고 이런 이미지를 잔뜩 가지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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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그, 그게 이제 사실이 아니게 된 지 십 년이 넘었어요.
그렇죠.
그 특히 이제 동남아 여행하시는 분들 혹은 동남아에 계신 분들은 잘 아는 내용인데 일본 관광객이 와서 동남아의 관광산업으로부터 대접을 못 받는다.
그렇죠.
돈을 안 써가지고. 네. 그런 시대가 됐어요.
예.
예.
자, 아이엠에프 전망치가 이렇게 괜찮게 나오다 보니까는 국내 이제, 이제 보수 언론들이, 예를 들어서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참 재밌는 기사를 냈는데요. 아이엠에프에서 올해 한국 물가 상승률이 아시아 선진국 중 이 위로 전망된다.
예.
이런 <laughs> 기사를 냈어요. 이제 제가 볼 땐 틀 잡을 것이 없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에 이제 여덟 개 국가로 이제 아이엠에프에서 이제 분류를 하는데요.
아시아 선진국이 몇 개 있다고요?
예를 들면 여기에 이제 마카오 같은 나라, 백만 명도 안 되는 나라도 이제 포함돼 있죠.
예.
그러니까 뭐 홍콩, 싱가포르는 천만 명도 안 되는 나라지만 하여간 마카오, 일본, 홍콩이 가장 물가 상승률이 낮은 나라예요.
예.
낮은 나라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 세 나라는, 세 나라는 그러니까 지금 경제가 이천십구 년 수준을 회복을 못한 나라예요.
아, 일본은 이미 얘기했고, 예.
그렇고, 예. 마카오, 마카오랑 홍콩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라고 별도로 할 수 있나요? 중국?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나라들하고 비교해가지고 <laughs> 물가 상승률이 이제 그러니까 낮다고 이제 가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높은 나라가 이제 뉴질랜드, 한국, 이제 호주 이런 나라들인데, 이들 나라들은 경제 회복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는 그나마 물가 상승률이 이 지금, 어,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는 나라보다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이건 당연히 그러니까요.
자, 재정 수지 가지고 최근에 안철수 위원장이 이건 뭐 지난 오 년 내내 보수 매체들이 한국 재정 수지 악화돼 가지고 망한다고 기사를 써냈는데 안철수 위원장도 한국 부채 수준이 심각하다라고 비판을 했어요.
요거는 좀 이제 지난주에 제가 간 거하고 연장선에 있는 건데요.
예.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새 정부 경제 폐허에서 시작한다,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경제 폭망 얘기했잖아요.
경제, 경제 폐허. 예.
여기에 대해서 지난주에 이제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 에스엔에스에다가 이 문정부 폄훼할 경우에는 자충수가 될 것이다.
예.
그러면서 뭐냐면은 어, 경제의 정치화를 단호히 경계해야 된다. 이런 비슷한 글을 이제 올렸어요. 이게 이제 기사화 됐고요.
예. 예.
그러니까 바로 여기에 이제 안철수 이제 위원장이 이제 경제 성과를 이제 쑥 빼고 이제 정부 부채를 이제 끄집어냈어요.
정부 부채.
정부 부채 끄집어내면서 이 사람이 표현한 게 문재인 정부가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지 못하고 있다.
예.
<laughs> 이런, 이런 식의 이제 그러니까는 기사를 냈어요. 보도를 했어요.
예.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은 객관적인 자료들이 있거든요. 비교할 수 있는요.
예. 그러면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객관적 자료를 비교해 봐 주시죠.
예, 우리가 이제 이 그 국가 부채는 대개 이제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 부채로 합한 디 원이라는 게 있고요. 이게 가장 중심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비영리 공공기관 부채를 합친 게 디 투라고 이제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에 공기업 부채를 합한 게 디 쓰리인데 국제사회에서는 디 투, 디 원과 디 투를 주로 사용을 해요.
예.
왜 그러냐면 공기업은 부채를 동원을 해가지고, 어, 사업을 하는 이제 기업이기 때문에 수입이 생길 수가 있다 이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쓰기만 하는 것이 아니죠. 예.
그래서 공기업 부채까지 포함한 디 쓰리는 국제적인 비교할 만한 통계가 안 나와요. 한 칠 개 국가 정도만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는 멕시코 다음으로 낮아요.
어. 음. 그 이해가네요. 음.
그 주, 그 있는 제한적인 국가 중에서도요.
예.
그래서 디 투를 가지고 비교해 보면 아이엠에프하고 오이시디 보고를 보게 되면은 약간 회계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따로따로 이제 봐야 되는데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 보게 되면 한국이 예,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에.
예. 예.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대비해서 지난해까지 얼마나 올랐느냐. 국가부채가 팔 점 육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어요.
예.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십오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고요.
이십오 점 사.
예, 일본은 삼십 점 육 퍼센트가 올랐고, 예?
예. 예.
그러니까 호주 같은 경우도 십구 점 이 퍼센트가 올랐고, 독일 정도만 빼놓고 우리나라가 가장 적게 올랐단 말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다시피요.
그러면 그 안철수 위원장의 기준으로 의하면 미국이나 다른 나라 다, 다 폐허가 된 거네.
예. 그렇죠. <laughs> 이건 폐허가 아니라 완전히 저거 된 거죠.
호주, 캐나다, 프랑스, 이탈리아, 미국 전부 다 폐허 아닙니까?
예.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는데.
오이시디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 이천이십일 년까지 다, 다 집계가 안 되다 보니까 이십 년까지 거대고 있는데 여기도 비슷해요. 추세는요. 약간 회계 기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뿐이지 비슷해요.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한국 이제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하고 이전 정부 비교를 이제 얘기를 할 게 아니에요.
예. 문재인 정부가 폐허라고, 폐허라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예.
박근혜 정부 사 년간, 박근혜 정부 사 년, 사 년간, 어, 이 국가부채가 오 점 칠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했습니다.
예. 예.
근데 문재인 정부 사 년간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했어요.
사 년간 비교하자면.
예. 근데 이걸 가지고 그러니까는 정부 부채가 그러니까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문제이고요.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 기준이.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냐면 객관적 평가를 에, 안철수 위원장은 할 능력이 있는지 좀 오히려 의심스럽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랬을 때 이제 안철수 후보가 흔히 얘기하는 게 공기업 부채가 빠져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예.
그런데 공기업 부채를 보게 되면요. 박근혜 정부 마지막 해인 이천십육 년에 지디피 대비, 지디피 대비 에, 그 당시에 한 십팔 퍼센트 근처까지 갔었어요.
예. 예.
그런데 문재인 정부에서 일 퍼센트 포인트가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오히려.
예. 그러니까 그것도 안 맞는 얘기고.
그걸 포함시키면은 더 좋네요, 성적이.
그렇죠. 이제 그런 점에서 객관적인 평가를 하지 못하는 거는 정부가 아니라 안철수 위원장이 그러니까 잘못된 자료를 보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건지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지금 말씀은 이제 기, 기본적으로 아이엠에프 자료를 기준으로 하신 거고, 오이시디 자료를 기준으로 해도 거의 비슷하다는 말씀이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같은 동기간에 그러면 비교를 하려면 이제 다른 나라로 비교해 봐야 되니까 다른 나라 비교했을 때는 우리가 가장 낮은 부채 비율 상승 국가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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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공기업 부채를 그렇게 강조하는데 우리나라는 공기, 다른 나라들은 공기업을 민영화했기 때문에 공기업이 없는 대신에 부채가 우리나라는 높다 그런단 말이에요.
아, 예.
그런데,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공기업 부채를 포함한 게 국제 통계가 일곱 개 국가가 거대요.
있어요. 예.
근데 그중에서 우리가 멕시코 다음으로 낮다 이거예요.
그것도 포함하더라도.
절대적으로요. 그다음에 박근혜 정부하고 비교해도 이거 떨어졌다 이거예요. 지디피 대비로요. 십팔 점 삼에서 십칠 점 삼으로 일 퍼센트 포인트나.
그러니까 왜 폐허라고 말하는지 그 국제적인 기준을 공개해야죠. 인수위원장이 얘기했으니까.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통계 수치들은 제 최배근TV 게시판에 있으니까 보시고. <laughs> 그리고 안철수 후보한테 제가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그래서 근거를 좀 제시했으면 좋겠어요.
교수님 이제 끝날 시간이 됐습니다. 후보 아니고 위원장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최배근 교수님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